안녕하세요, 블럭 도사 꾸삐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cada 블럭 제가 리뷰했었죠. 중국의 cada 블럭과 우리나라 고등학생이 계약을 했다는데요. 과연 어떤 분이 국내 최초 최연소 타이틀로 cada 블럭과 계약을 했는지 오늘 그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대박. 아니 너무 어리신데? 어, 실례지만 나이가
아, 이제 올해 고등학교 입학했어요.
고, 고등학교 입학이요? 대박이다. 아, 자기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제이엠티라는 닉네임으로 여러 커뮤니티에서 레고 창작 활동을 하고 있는 지수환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 지금 실례지만 하고 계시는 일이 그냥 학생? 고등학생이신가요?
어, 네. 고등학생이고 그냥 취미로 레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레고 활동은 대략 몇 년 정도 하셨을까요?
어, 부모님 말씀으로는 다섯 살 때부터 레고 블럭에 이제 입문을 해서 거의 한 십삼 년 차?
십삼 년이면 진짜 저보다 더 선배님이시네요. 아, 반갑습니다, 선배님. <laughs> 혹시 블럭도사 꾸삐 채널을 알고 계셨나요?
한 일 년 전부터 이제 영상 보고서 이제 그 뒤로 구독해서 열심히 시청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 엔딩 멘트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긴다면은 성공!
아, 아, 저한, 저, 아, 저한, 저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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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같이 해야 되는데. 어, 이쪽이 제이엠티님 방이신가요?
어, 네. 저의 작업실을 공개합니다.
와, 드디어. 와, 미쳤다.
뭐,
아, 아니 근데 기존의 레고 테크닉 기성품이 아니라 창작품들이 이렇게 있어요.
제이엠티 모터스에서 대리점 스타일로 제가 그 폼 보드 있잖아요. 우드 락 그런 걸로 다 잘라서 그 저만의 스타일로 막 뭐 모터 스튜디오 그런 느낌으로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거? 어? <laughs> 아, 이거 보세요. 종이로 직접 오리셔가지고 <laughs> 직접 만들었어요. 아래에 보면은 이게 지금 약간 정비창?
대리점 모터 스튜디오 그런 형, 컨셉이거든요, 얘가. 그래서 이제 옵션들을 선택할 수 있는 그 브레이크 캘리퍼라든지 뭐 서스펜션, 뭐 엔진 부품들 그냥 그렇게 옵션 선택하는 방 그런 컨셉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아, 너무 귀여워. 아, 대박이다. 네. 아... 네, 어떻게 중국의 cada 블럭과 디자인 계약을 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작년에 이제 한 다섯 달 정도만 이제 작품을 완성했고, 이제 올해 일월 일일에 작품을 공개했는데요. 사람들 인기가 좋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틀 만에 cada 메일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여러 메일 주고받고 이제 합의해서 이제 계약을 했고요. 이제 올해 구월 달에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
아, 그러면 실례지만 혹시 그 메일은 중국어로 이렇게 오나요?
아, 거기서도 영어로 와서 저도 번역기랑 실력 좀 떠가지고 <laughs> 저 보내고 영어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아, 혹시 그럼 지금 계약한 제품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그럼요.
네. 아니, 어떤 제 작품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이 차는 아폴로라는 회사의 아폴로 아이이라는 모델이고요. 이제 전 세계에 열 대 있고, 예, 실차 가격은 한 삼십억에서 사십억 정도 하는 모델입니다. 저는 보통 슈퍼카를 만들 때 지티카랑 하드코어 슈퍼카를 번갈아 가면서 만들거든요.
이번에 좀 과격한 모델을 만들 차례였는데, 기존에는 실제 차가 아니라 그냥 제 제이엠티 이름을 걸고서 모델들을 어, 만들어 왔어요. 근데 아무래도 실제 있는 차가 사람들이 더 반응도 좋고 이목이 끌리고 하니까 제가 기존에 만든 것도 멋진데 아무래도 실제 차가 아니니까 관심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실제 차를 만들어 봐야겠다 싶어서 어떤 모델이 좋을까 하면서 검색을 하다가 봤는데 어, 이 디자인이 너무 우락부락하고 아, 이 차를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됐습니다.
음. 와, 이게 그 작품이죠. 바로 이번에 카다사와 계약을 하는.
아폴로 아이이 모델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와, 다르다. 사진에서 또 못 느꼈던 것들이 제 눈앞에 있다 보니까 막 가슴이 막 웅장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니, 보니까 지금 이 파란색 아폴로 말고 또 이 흰색 아폴로도 보여요. 요건 또 무슨 차량이에요?
아, 요것도 같은 아폴로 아이인데 기존에는 파란색으로 만들었다면 요건 이제 흰색으로 만들어 봤어요.
네. 아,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그 쓰리디 프린터 아시죠?
어, 네.
그걸로 뽑아낸 건데, 어, 네.
어, 만져봐도 돼요? 아, 뭐야, 이게 쓰리디 프린터래요, 여러분들.
네.
<gasps> 본인이 직접?
아, 그건 아니고 제가 테크닉 림이라고 쪽 레고 쓰리디 휠 쪽에선 제일 인지도 있고 유명한 데인데요.
네.
거기서 이제 협찬 비슷하게 해줘가지고 저기서 이게 아폴로 휠이에요, 실제.
아, 아폴로 전용 휠이에요?
네, 아폴로 그걸 지금 쓰리디로 만드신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네.
그냥 무상으로? 오, 대박입니다. 야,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굉장히 또 제일 궁금해 하실 부분이고 가장 좀 더 조심스럽게 제가 좀 여쭤보아야 될 부분인 것 같아서 살짝 여쭤본데, 혹시 이 카다사와 계약을 할 때 좀 어떤 조건으로 또 계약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난 처음 연락이 왔을 때 그쪽에서도 이 차를 아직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짧게 영상 만들어서 보내주고, 그쪽에서도 아, 이런 모델이면 계약하는 과정에서 또 예, 굉장히 중요한 게 설명서가 있잖아요.
네.
이 설명서를 그 리브리커블 아시죠?
어.
거기에 올리면 또 다른 혹시 회사에서 가져갈 수도 있잖아요, 카피.
음, 맞아요.
그래서 설명서를 공개를 하면 금액이 낮아지고, 또 설명서 비공개로 그냥 cada 단독으로 출시를 하면 더 높게 주고 그런 건데, 저는 그냥 독점 계약으로 가기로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일월 초에 이제 연락을 받았잖아요. 삼월에 입학하면 고등학교 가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음.
그리고 이 차가 피스수가 사천삼백 개거든요.
네.
되게 많아서 그것도 아무튼 그래서 겨울방학 내내 저 작업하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음. 지금 이 만드신 아폴로 외에도 전에 만들었던 좀 자랑하고 싶은 창작품이 있을까요? 였는데 꼽기 힘들지만 그래도 진짜 하나를 꼽아줘, 꼽, 꼽자면은.
하나를 꼽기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를 하려면 프로파 지티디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어,
그것도 일 대 팔 스케일 슈퍼카인데, 그거는 그냥 실제 디자인은 아니고 제가 청-, 디자인도 만든 건데, 난 이 차는 보통 이억에서 삼억 정도의 지티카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엔진이 앞에 있고, 그리고 이 모델은 모터를 굉장히 많이 넣어서 많은 기능을 갖고 있어요. 예, 어, 저의 그 당시 기술력을 다 때려 박아서 본넷도 열리고 문도 열리고 스포일러도 열리고, 또 모터도 한 네 개 정도 넣어가지고 그냥 강력한 주행 성능을 내거든요.
음. 음. 지금까지 이 레고 창작품들을 만들면서 가장 좀 애정이 가는 창작품이 있을까요?
에스 십팔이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음. 음.
<clears throat> 이제 그 모델을 설명하자면 제가 테크닉을 한 사 학년 때쯤에 처음 입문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창작을 계속 해왔으니까 그걸로 이제 자동차를 만들어 보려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그때는 처음 입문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굉장히 부족했죠. 그래서 에스 십팔이란 이유가 슈퍼카에서 십팔 해서 열여덟 번째라는 거거든요.
음. 아.
물론 그 열여덟 번째인데 그 앞에 거는 물론 다 못 만들고 그냥 한 구동부 만들었다 실패하고 반 만들었다 실패하고, 여기서 이제 열여덟 번째 드디어 성공을 했, 했거든요.
어, 괜찮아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때가 한 오 학년 겨울이었는데 저의 첫 완성된 슈퍼카라는 기념비적인 모델이 아닐까 싶어요.
와. 아니, 사실 이번에 그 cada 블럭이랑 계약을 하셨다고 하잖아요.
어.
어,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궁금했거든요. 중국 블럭 회사와 계약을 맺은 약간 소감 같은 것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면 중국 회사는 무조건 막 무단 카피하고 베끼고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어느, 맞는 말이긴 한데 다른 회사는 뭐 그렇다 할 수 있어도 저희 cada 전혀 아니거든요. cada 그 회사의 자체 디자이너도 있고 항상 그 창작가랑 정식 계약을 맺어서 나오고, 또 실제 레고랑도 디자인이 약간 달라요. 자체 문양이 있어요. 그래서 카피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고 그냥 호환 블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람들의 인식이 약간 변화됐으면 하는 그런 약간 생각이 있습니다.
맞아요. 저희 제이엠티님 말씀처럼 레고가 아니면 다 짝퉁이다라는 그런 좀 인식을 어느 정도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레고 창작가분들과 정식으로 꼭 라이센스 계약을 맺고 나오는 제품들, 물론 그 차량의 라이센스까지 맺으면 더욱 더 좋겠지만, 어, 어떤 거죠?
그거 아세요? 아폴로 라이센스 따기 직전입니다.
아, 받았어. 받, 아, 진짜로요?
제가 이제 지금 메일, 서로 메일 보내고 하는 단계인데, 그 아폴로 회사에서도 Instagram 공식 거기서 이제 팔로우도 해주고 아폴로 게시글 다 좋아요도 눌러주고 했거든요.
예. 네. 네.
아폴로 공식 계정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팔로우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했거든요.
와.
그래서 이 반응 봤을 때는 정식 라이선스 계약은 뭐 그냥 금방 와-, 완료될 것 같아요.
이거 뭐 거의 국내 최초로 지금 엄청난 패키지 제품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쵸. 예.
나만의 창작 노하우나 팁이 있다면?
일단은 자동차라 하면 일단 움직이잖아요.
네.
저는 일단 대부분 모터를 넣으니까 자동차에서 일단 움직이는 게 중요한데, 이 모터를 넣, 넣는다고 이게 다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구동부가 정말 중요한 게, 모터가 너무 토크가 약하거나 아니면 차가 안 가거나 중간에 이게 기어 변속기 같은 게 제대로 안 만들면 이게 따다다다닥 하면서 기어가 갈리는 거예요.
맞아. 느리거나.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면 소개를 해부해서 고쳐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일단은 적절한 모터를 고르고 적절한 기어비에 단단하게 기어부를 단단히 해서 유격 없이 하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만들어도 차가 안 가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쵸.
두 번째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차체를 견고하게, 견고하고 단단하게 만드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음.
차가 만들었는데 좀 어디 들었는데 휜다거나 하면 좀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 아니더라고요.
어, 단단하게.
또 남들보다 더 단단하게 만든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외관은 모르고 차체는 진짜 이, 아니, 아니죠.
네.
이 해도 안 돼요.
어, 알겠습니다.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laughs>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만들어 보세요 한번.
<laughs> 왜 중고등학교 가면 레고를 많이들 그만두시잖아요. 근데 주변 반응이라든지 부모님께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그쵸. 보통은 중고등학교 와서 좀 컸는데 레고를 하냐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레고 아니라 창작이고 이게 저의 직업이라 생각하고 그것도 저의 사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업의 일환으로서. 그래서 레고를 이 나이에 하냐 이런 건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로요?
오히려 그런 말은 보통 카페 보면 막 삼, 사십 대 어른들이 그런 말을 많이 듣, 듣는 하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삼, 삼, 사십 대.
<laughs>
<laughs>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저희 부모님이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믿어주시고 또 많이 투자도 해주시고 그냥 너 하고 싶은 거 해라 저 믿고 해주시는 분이셔가지고 사실 제가 이렇게 레고를 할 수 있던 것도 저희 부모님 덕이 크지 않나 싶어요.
음, 어떤 꿈을 갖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자동차 엔지니어를 꿈으로 갖고 있긴 한데 사실 엔지니어라기보다는 그냥 자동차 관련 일을 하고 싶어요. 딱 엔지니어 국한된 게 아니라 그냥 자동차 관련된 일을 하면 뭐 뭐든지 다 즐겁고 즐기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수아님 같은 분이 계시니까 또 우리나라 자동차의 미래, 산업, 산업의 미래가 또 밝게 빛날 것 같습니다.
산업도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외국 자동차 기업 들어가야 <laughs>
아, 외국, 외국으로 들어가시는 거 아니죠?
어, 외국에서 스카웃이 온다면 네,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니면 뭐 아, 아폴로에서 불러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아, 네. 아팔로 사장님 연락 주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레고 창작가를 꿈꾸는 꿈나무들에게 한마디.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하루에 세 시간씩 십 년을 하다 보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된대요. 이, 이 말이 꾸준하게 하라는 말인 거죠. 그래서 창작을 하다가 약간 안 되는 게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끈기 있게 정말 꾸준히 하다 보면은 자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긴다면 수고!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도서 성공!
지금까지 블럭 도사 꾸삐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이엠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굿바이야.